삐삐 친구들 이렇게 입체 모양의 배를 만들었어요. 삐삐 친구들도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엄청 쉬워요. 뿅! 삐삐 친구들 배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거는 A4 용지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인형 태워주려고 A4 용지로 만든 거고, 이 A4 용지가 없으면 색종이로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큰 게 필요하면 A4 용지를 사용하면 돼요. A4 용지 사용할 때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주면 돼요. 우선 색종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먼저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고 펴줘. 핀 다음에 여기도 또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었어요. 접은 다음에 이거를 펴줘. 펴서 여기 중간 부분까지 이 한 부분을 내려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었어요. 접은 다음에 이 접은 거를 위로 올려줘. 대충 요 정도 이렇게 올려줬어요. 요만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줬어. 그 다음에 이 끝부분 있잖아요. 끝부분을 내려줄게요. 한 요 정도 이렇게 내렸어요. 이 중앙선에 맞춰서 요만큼 내려주면 돼요. 요만큼 내렸어요. 내리고 이 내린 거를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하면 벌써 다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접었어. 접은 다음에 배 모양처럼 이 밑에 부분을 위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오, 벌써 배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어. 이렇게 올렸어. 이 정도 배 모양이 만들어졌네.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평면으로 돼 있는 일반 배 모양이 나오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요거를 펴서 이렇게 펴볼게요. 펴서 여기 부분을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서 반대로 접히게 눌러볼게요. 반대로 접히게, 반대로 접히게, 반대로 접혀라. 이렇게 눌러서 반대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원래는 이렇게 돼서 아까 접었을 때 이렇게 접혀 있었잖아요. 이렇게 접혀 있었는데 이걸 펴서 살짝 이렇게 펴준 다음에 여기를 눌러줘. 이렇게 눌러주면서 여기 위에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서 반대로 아까 접혔던 부분이랑 반대로 접어주면 이렇게 배 모양으로 올라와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끝부분을 살짝만 접어줄게요. 한 요 정도 끝선을 조금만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줬어요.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는 앞쪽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모아주고 이렇게 두 개를 모아줘요. 풀칠해줘도 되고 삐삐 누나는 그냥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모아서 여기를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살짝 붙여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졌죠? 여기도 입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 이 상태에서 이 아랫부분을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다 손가락을 살짝 집어넣어서 한번 눌러줘. 이렇게 앞쪽을 살짝 이렇게 눌러줘요. 눌러주면 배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면서 나중에 배를 세워놓으면 이렇게 서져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해서 입체 배를 만들었어요. 삐삐 친구들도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뿅!